도망쳐야 돼요. 아! 미친, 이게 뭐람? <laughs> 이게
아니, 나 열심히, <laughs> 열심히 때리고 있었는데.
개?
아니 들어가자마자 덤 들어가자마자 덤퍼가 갑자기 막 달려나오는 거예요.
에이, 인간 무보다. 예.
코일헤드 에반데요?
치명상 부상 입고 겨우 탈출했어요. 진짜 문 열자마자 바로 나오기 있나요? 이거?
쟤네
아니, 이거 어떻게
억간데.
때렸는데.
들어가, 그러면?
그니깐요. 존나 억까예요.
저 열심히 때렸잖아요.
이거 삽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?
근데 삽 있긴 한데 괜찮을까요?
할 수 있어!
근데 저 치명상 부상 입어서 그 전에 죽을 것 같긴 한데.
저, 줘볼래요?
저...
그러면? 제가 할게요.
여러분, 안 돼요.
아, 근데 밀비님도 삽 있을 텐데.
근데 아마 적어서.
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갈까요?
어머, 어머.
아우, 샷. 이런.
오, 대박.
와, 진짜 못생겼다.
아, 다 죽었네.
오.
<laughs> 아, 아프다. 저희 리트하죠? 아니, 삽 주는 사이에 죽으셨네.
리타할게요.
아니, 근데 이거 누가 캡처해줘요. 캡처 어떻게 해요?
에프 십이, 에프 십이.
이거 누가 캡처해줘요. 캡처하셨나요?
각도가 안 좋아.
님이